중복인 오늘 더위와의 사투를 벌인 하루였습니다. 서울이 34.3도까지 치솟았고 강원도 정선은 34.9도까지 올랐습니다. 보양식 한 그릇이 절로 생각나셨을 텐데요. 외식 물가가 워낙 올라서 집에서 해먹는 게 저렴하다 싶지만 뜨거운 불 앞에서 요리하기는 덥죠. 집에서 데우기만 하면 되는 이 간편식이 인기입니다. 김충영 기자입니다.
오늘 삼계탕 드시는 날 고객님 보세요.
중복을 맞은 마트의 최고 인기 상품은 역시 삼계탕입니다. 낮 최고 기온 35도를 넘는 가마솥 더위가 전국을 덮치며 보양식을 찾는 손님들이 많았습니다. 생닭과 인삼, 황기 등 재료를 찾는 소비자들도 많지만 집에서 데우기만 하면 되는 가정간편식 제품도 인기입니다. 주요 간편식 업체의 이달 삼계탕 매출은 전년 대비 52% 증가했습니다. 밖에서 사 먹기엔 부담돼서입니다.
그래도 집에서 해 먹으면 더 맛있고 더 이래 저렴하게도 먹고 토종닭에다가 전복에다가 마늘 넣고 대추 넣고 그래가.
서울 시내 삼계탕 평균 가격은 16,400원으로 1년 새 10% 넘게 올랐습니다. 그 반값이면 같은 중량의 간편식 삼계탕을 사 먹을 수 있습니다.
국내산 냉장닭이나 한약재 등을 넣어 만들면서 맛과 품질에 있어 삼계탕 전문점에서 파는 것과 비슷하게 즐길 수 있고 가격도 1만 원 미만으로 합리적이라.
다른 보양식도 사정은 비슷합니다. 이달 옥돔 판매는 76%, 문어는 64% 늘었습니다. 집에서 직접 요리해 먹는 소비자가 늘었다는 의미입니다. 최근엔 추어탕, 백숙, 전복죽 등 다양한 간편식 제품도 출시됐습니다. 고물가가 보양식 소비 방식을 바꿔놓고 있습니다. TV조선 김충영입니다.